안녕하세요. 오늘 할 게임 이름은요, 눈꽃 오빠가 이 게임 재밌다고 추천해준 게임이에요. 영어로 읽으면은 이런 게임이고요. 일단 한국어로 번역하자면 몽유병 아저씨 집으로 돌려보내기라는 게임이에요. <laughs> 한번 해볼게요. 뭐지? 아까 됐는데? 뭐야? 왜 이게 뭐지? 아, 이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저씨를 어떻게 해, 어떻게 해. 일단 이걸로. 왜 아저씨가 발로 찼는데? 맞나? 맞아? 어려워. 이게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이거 좀 어렵구만. 아, 옮기는 거야? 아저씨, 조심하세요. 아저씨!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 아저씨, 제발 정신 좀 차리세요. 아, 맞춰서 해야 되구나. 지금이야! 좋아서. 만들어주고. 불안한데? 이거 올려주고. 아니, 뭐야! 아저씨! 진짜 때리고 싶다. <laughs> 와, 이 게임 멘붕 게임이야, 설마? 멘붕인데, 이거 멘붕 게임인데? 구름도 늦게 돼야 되나봐, 이거. 일부러 나 지금 엿먹으라고 눈꽃 오빠 추천해줬구만, 이거 엿먹으라고. 지금이야! 됐어, 엿먹으라고 <laughs> 추천해준 게임. 내가 한번 잘 깨보겠어. 이야! 지금이야! 됐어. 하나, 둘, 지금이야! 어? 올렸어. 뭐야, 여기서 안 했다. 와, 이거 뭐야, 진짜 어렵다. 어떻게 된 거지? 공략 없이는 못하는 거 아니야? 여기서 모르겠어, 여기서. 우산을 피며. 여기서 일단은 이렇게 하고. 지금 눈꽃 오빠 채팅으로 1탄 바로 했대. 아, 여기, 아, 이거 내가 클릭해줘. 아님, 이거? 이거 내가 여기 아저씨 받아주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저씨 받아주는 거 아니야? 뭐지? 일단 개 죽임. 뭐지? 아, 쇠파이프! 안 돼! 진짜 답답하네. 아, 잠깐만. 여러분 깰 수 있습니다. 제가 할 줄 아는데 좀 느릴 뿐이에요. 인정하시죠? 일단 저건 나중에 하는 거고, 이건 이따 없애주고, 쇠파이프 해주고.
아, 뭐야. 나 이거 안 했어, 지금? 했는데 이상하다. 여러분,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. 야, 나 목숨 3개밖에 없는데? 잠깐만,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 합니다. 자, 아저씨 걸어오세요, 빨리. 걸어오세요, 빨리. 자, 지금이야. 지금이야! 됐어. 자, 이 타이밍 맞춰야 됩니다. 하나, 둘, 셋, 지금이에요. 자, 딱 맞췄죠? 그 다음에, 자, 이거를 먼저 일단 이렇게 해주시고, 이렇게 받아주는 거 아니? 아, 여기, 아, 올라가는 거구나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여러분, 이거 창의력 게임인가요? 아, 눈꽃 오빠 좀 때리고 싶다. <laughs> 나 멘붕하라고 이 게임 줬구나. 됐다. 지금이에요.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이걸 치워서 이렇게 대각선 올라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고. 뭐야, 안 올라가잖아. 뭐야, 눈꽃 오빠 나 지금 속였어. 아, 이렇게 올라가는 건가? 아닌데. 왜 안 올라가지? 아, 이렇게 클릭해줘야 되구나. <laughs> 아, 저렇게 클릭을 해줘야 되네. 난 대고 있으면 될 줄 알았네. 됐어. 됐어, 지금이야. <laughs> 됐다. 이건 안 움직이겠지? 이게 없애주고. 자, 올라가세요. 이것도 먼저 해주고. 자, 우산을 펴! 떨어져! 됐다. 그 다음 또 뭐 해줘야 돼? 맞지? 안 돼! 아, 개야! 죽어! 안 돼! 타이밍, 얘 또 살아나네? 아, 아저씨는 그렇게 몽유병으로 죽었습니다. 다시 하고 싶으시다고요? 그렇다면 다시 이 페이지를 한번 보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다시 깨볼게요. 아, 이거 깨고 싶어. 깨본다, 내가. 예, 내가 이거 끝까지 깰 거야, 이거. 다 깰 거예요. 자, 먼저 넘어가. 됐지? 그 다음에 지금이야. 이렇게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여기다 설치해주시고. 여러분들 공략을 보고 하시면 이게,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처럼 똑같은 사태를, 이렇게 해주고, 걔 타이밍 잘 맞춰야 된다. 자, 하나, 자, 3, 3, and 2, 1. 됐어. 지금이에요. 또 해야 되는 거 없지? 뭐야, 아저씨, 왜 그래? 아, 이것도 돌아가잖아! 아! 이것도 돌아가잖아. 아, 짜증나. 아, 다 돌아가네, 지자리로? 아, 진짜 개 에바다, 이 게임. 일단은 이거 서바이브 일단은 만들어주고. 이 아저씨는 몽유병 있으면서 정신병원 안 가고. 이러면 진짜 정상 생활을 할 수 없지 않나? 밤마다? 무슨 밤에 무슨 길거리를 돌아다녀. 됐다. 자, 우산 펴주고. 그래서 이제 안착하시면 일단 이거를 만들어주고.
자, 조심. 자, 3, 2, 1. 됐어. 지금이야. 야, 문이 열려, 막. 안 돼! 아저씨 조심하세요. 문이 열려서 아저씨 머리를 강타할지도 몰라요. 아저씨 빨리 지나가셔야 돼요. 언제 다시 돌아올지 모르거든요. 됐어? 됐어? 끝인가? 이거 클릭할 게 없는데? 끝? 오, 됐다. 오, 됐어. 오, 일단은 완료.